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. 월요일 제오 호 태풍 장미의 영향으로 울산공항 항공기 결항 사태가 속출했습니다. 울산 기상대는 십 일 오전 열한 시를 기해 울산 지역에 태풍주의보를 발효했고 태풍 장미는 이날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거제도 남단에 상륙했습니다. 이에 따라 태풍 영향권에 든 울산 지역 오후 항공편들이 대부분 결항 사태를 빚었습니다. 고용노동부 울산지청이 지난 칠 일 울산 동구 체육회장의 직장 내 성희롱을 인정해 과태료 삼백만 원을 부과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. 울산지청은 이날 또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선 취업규칙을 재개정해 신고할 것을 지시했습니다. 울산시 교육청이 북구 옛 강동초등학교 자리에 사백팔십억 원을 들여 가칭 울산미래교육관 설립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. 시교육청에 따르면 옛 강동초등학교 본관을 신축하고 체육관을 리모델링해 본관 건물의 미래관과 체육관의 러닝도서관을 공사할 예정입니다. 울산교육연구정보원이 전국 최초로 초등 입맛대로 레시피 시즌투를 개발, 보급하기로 했습니다. 이는 코로나십구 이 차 팬데믹에 대비한 울산 이학습터 기반 초등학교 이 학기 삼 학년에서 육 학년 주요 과목 원격 수업용 표준 강좌입니다. 춘해보건대학교 교수학습지원센터가 주관하는 하계 교육연수가 미래교육 대비를 위한 교수학습 혁신이라는 주제로 지난달 이십구 일 치러졌습니다. 광역매일 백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김지은입니다.